안녕. 오늘은 선생님들 소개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즐겁게 봐주세요.
안녕. 교감 칸델라쌤이에요. 선생님은 촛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칸델라라는 멋진 세례명을 가지고 있어요. 선생님은 중학생 때 중국에서 살아서 중국어를 엄청 잘해요. 그리고 언제나 자유로운 생활을 추구하기 때문에 자주 한국에서 탈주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자주 탈주를 하지 못해서 아예 집에다가 선생님만의 휴양지를 만들어 놨어요.
별양이들 안녕. 교무 안나쌤이에요. 선생님은 이름과 세례명이 같죠? 김안나, 안나. 선생님의 성인인 안나는 성모 마리아의 엄마예요. 그리고 선생님은 한자 뜻도 있는데 편안할 아내, 편안할 나, 편안하다라는 뜻이에요. 선생님은 안나라는 이름과 세례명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요? 선생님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운동을 시작하면서 운동의 재미를 느꼈고 몸은 헬린이이지만 마음만은 헬창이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끝나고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효과가 많이 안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속상하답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어떻게 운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사실 영상에서보다 더 많이 운동을 하고 더 잘하는데 영상 찍는데 워낙 초보이다 보니까 친구들 이해해줘요.
저는 이경아 글로리아 선생님이에요. 보통 세례명은 성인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다고 알고 있죠. 그런데 선생님은 성인의 이름을 딴 것이 아니라 영광이라는 뜻의 세례명을 가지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태어난 날이 마침 부활절 날이었고 영광스러운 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졌다고 해요. 선생님은 은근히 관심받고 싶어하는 내성적인 관종이고 따뜻한 밀크티와 예쁜 하늘을 좋아해요. 회사에서 칼퇴하는 것도 사랑하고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고 내게 소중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선생님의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친구들 안녕! 전다원 크리스티나 정크쌤이에요. 선생님 세례명은 작은 그리스도를 뜻하는 크리스티나예요. 그 밑에 선생님이 크리스티나 성녀에 대해서 좀 적어놨는데 한번 읽어봐 주세요. 선생님은 20살 때부터 교사를 시작해서 어찌 보면 친구들하고 함께한 시간이 가장 짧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할까봐 선생님의 TMI를 적어놨어요. 우선 선생님은 미대생이고 시각디자인과예요. 성격은 밝고 웃음이 많은 편인데 낯을 또 많이 가리는 편이에요. 처음에는. 그리고 선생님은 강아지를 키워요. 이름은 후추고 엄청 귀엽죠? 사진 한번 봐주세요. 그 선생님은 단 걸 좋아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가만히 누워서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해요. 친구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요? 선생님은 개강을 해서 요즘 수업 듣고 과제하느라 바빠요. 그래서 제 일상도 보여줄 겸 어떻게 과제를 하고 수업을 듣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디자인과라 그런지 밤을 새서 과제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도 요즘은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서 전보다는 잠을 조금 더 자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잠 많이 많이 자고 건강해야 돼요. 그럼 안녕!
마이크 테스트. 안녕 친구들, 저는 한새봄 발렌티나 선생님의 소개를 받게 된 익명의 중고등부 학생입니다. 한새봄 발렌티나, 이름이랑 세례명이 뭔가 새봄쌤이랑 찰떡이지 않나요? 새봄쌤 이름 뜻은 제가 언제 들은 것 같은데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까먹었으니까 오늘은 세례명 소개만 하도록 할게요. 새봄쌤의 수호성인은 성녀 발렌티나이고 갈렐리우스 황제 치하의 박해 때 팔레스티나에서 순교하셨다고 해요. 축일은 7월 25일이고 제가 알고 있는 바에 의하면 새봄쌤의 생일은 2월 4일입니다. 새봄쌤은 두 마리의 야옹님을 키우고 있는 집사인데 이게 이상하게도 야옹님이 새봄쌤을 키우는 건지 새봄쌤이 야옹님을 키우는 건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제가 6년째 봐온 새봄쌤은 가끔 바보 같긴 하지만 친구 같기도 하고 언니 같기도 한 편하고 좋은 쌤이에요. 하지만 편하다고 선 넘으면 곤란하겠죠? 우리 새봄쌤한테 잘해주세요. 모자라지만 매우 좋은 사람이랍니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김대길 발렌티노입니다. 발렌티노 성인은 라이티아 지방의 초대 원장으로 알려진 성인입니다. 저는 제 학생 때의 모습을 생각하며 카드를 작성하였는데요. 저는 학생 때 친구들과 밖에서 노는 걸 좋아해서 집에 늦게 들어가곤 했습니다. 또 친구들을 웃기는 게 좋아서 뭔가 과장된 몸짓이나 행동을 하며 장난을 쳤었던 것 같아요. 학생 때 저는 혼자 있을 땐 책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서 그때는 문과로 저의 진로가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잠이 많았고 낙천적이고 걱정 없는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얘들아 안녕. 이현호 다니엘 선생님이야. 선생님은 이 세상에서 노는 거를 제일 좋아할걸? 선생님보다 아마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그리고 생각보다 반전 매력이 굉장히 많단다. 그리고 보기보다 몸무게가 엄청 많이 나가. 한 80kg 가까이? 그리고 선생님은 사교성이 매우, 매우 좋아서 너희들과도 쉽게 친해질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선생님 웃음이 해픈 남자라서 되게 조금만 웃겨줘도 되게 막 세상 떠나갈 듯이 웃으니까 많이 웃겨줘. 그리고 감수성도 풍부해서 나쁜 말 하면 선생님 상처받아. 알았지? 선생님은 세례명 다니엘인데 다니엘은 감사를 나타내는 뜻이래. 축일은 7월 21일이야. 우리 곧 빨리 보자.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친구들, 케인쌤이에요. 제 세례명은 프란치스코로, 프란치스코 성인은 작은 예수님이라고도 불리기도 해요. 프란치스코 성인은 부유한 장사꾼 아들로 태어나 큰 병이 들어 청빈한 생활에 들어갔다고 한 성인이에요. 요즘 저는 대길쌤과 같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시간이 나는 대로 운동도 꾸준히 하고 지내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을 빨리 만나고 싶네요. 빨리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래요.
별양이들, 선생님들 소개 영상 잘 봤나요? 이제는 별양이들 차례예요. 성당 사무실 네이버 밴드에 활동지가 올라와 있는데 이 활동지를 이용하여 자기소개 카드를 만들어서 네이버 밴드에 올려주세요. 아, 굳이 활동지가 아니어도 자유롭게 만들어주셔도 괜찮아요. 잘 참여해준 친구들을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